네, 여러분, 처음으로 카메라를 켭니다. 지금 시간 일하러 출발해보겠습니다. 지금 차 아닌데 날씨가 좀 많이 선선해졌네요. 아, 어제 너무 늦게 자가지고 거의 열두 시 다 돼서 자서 중간에 한 시 반 정도에 살짝 깨가지고 다섯 시간도 못 잔 상태인데 일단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하러 가는 장소는 남양주예요. 남양주 다산동인데 가기 전에 되게 배고프거든요. 원래 집에서 먹고 나왔었는데 요즘에 편의점을 또 들리게 되네요. 편의점 가서 간단하게 뭐 좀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장 도착했고요. 잠깐 내려갔다 오는 바람에 여기 저희 짐이 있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열 시인데요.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차에 가서 잠깐 짐 싣고 어, 지금 동영상 찍으러 다시 올라왔는데요. 어, 한번 보실게요. 바닥도 깨끗하고 유리도 얼룩 하나 없이 마무리됐고요. 인덕션 반짝반짝 빛나죠? 배수건 여기 안쪽까지 깨끗하게 제거를 해야 됩니다. 여기 스트리머 고객님 댁이라 프라이버시 때문에 저쪽은 촬영은 하진 않을게요. 어, 이제 창틀 같은 데도 묻어나오는 거 없죠? 네. 양쪽 창틀 다 깨끗하게 마무리가 됐고요. 샤. 아, 욕실, 욕실 중요하죠. 욕실. 아, 기분 좋게 청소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샤워부스. 욕실의 하이라이트는 샤워부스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투명하게 작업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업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혼자서 작업을 했는데 여섯 시부터 열 시, 대략 열 시 되니까 약 네 시간 정도 작업했고요. 어, 힘듭니다. 입주 청소 뭐 직원하고 한 명 같이 들어와도 힘들고, 아, 혼자 하는 건 더 힘들고. 이제 주차장 가서 차 빼고 커피 한 잔 사서 차에 가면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켤게요. 저는 이제 퇴근길에 올랐고요. 오늘은 비가 제법 오네요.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아, 다시 인터넷 좀 나오고요.
삼백 미터 오른쪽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메아커피. 집에 갈 때 꼭 이거 한 잔씩 먹는 게 제일 큰 유일한 낙인 것 같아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이 아직 조금 안 됐는데 저는 일을 마치고 퇴근길에 올랐습니다. 어, 보통 직장인 분들이라면 지금 아직 오전 업무도 끝나기 전이고 오전 업무가 오히려 한창 진행 중이죠. 점심시간도 아직 가려면 한 시간 반 정도가 있어야 되니까 어, 그런 거랑 뭐 비교한다면 퇴근 시간은 현저하게 빠르죠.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근데 뭐 중요한 거는 소득이죠. 어, 직장인 분들이 이십이 일 나가죠, 한 달.
잠시 후 고속
그 월급 뭐 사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월급 사백만 원에서 이십이 일 나가 나누기 이십이 하면은 하루에 십팔만 원 버는 거예요. 휴무는 유급 휴무니까 휴무 제외하고 이십이 일 출근한다고 했을 때 이십 일 출근해서 사백만 원을 벌려면 하루에 십팔만 원씩 대략 버는 건데, 제가 지금 오늘 아침에 이렇게 원룸 오피스텔 혼자 작업하고 버는 수입이 직장인 사백만 원 월급 기준 보다는 많아요. 보다는 많은데 저는 이제 퇴근해서 집에 가고 있고, 집에 가서 뭐 쉬어도 되고, 원래는 운동을 하는데 오늘은 일단 좀 집에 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과속 단속 구간.
일단 오늘 방송은 제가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한번 영상 한번 켜볼게요.
잠시 후 요금소가 있습니다. 요금은 사백 원.
이게 솔직히 오늘 혼자 일하는 거라 몇 번 이렇게 카메라 좀 열고 했는데, 이게 사실 혼자 일하는 게 아니고 누구랑 같이 일하면 카메라 켜는 것도 쉽지 않아요. 왜냐면 이제 현장 작업을 깨끗하게 하고 이제 또 빨리 깨끗하게 하면서 마무리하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하지 않는데, 언제 또 카메라 켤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만간 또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